뉴욕 총원우회는 4일 아침 나눔 행사를 마치고 곧바로 노던 147가 7-Eleven 주차장에서 겨울 의류 나눔 행사를 펼쳤습니다. 이현탁 회장은 원우들의 도네이션으로 약 2,500여 벌의 다양한 의류들을 지역 주민들과 나눔을 실천하게 됐다며 이번 나눔에 동참해준 원우들에게 감사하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.
8기 원우이신 정용훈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원들이 모아온 옷을 가지고 한 2,500여 벌을 아침 9시부터 지금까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성황리에 하고 있습니다. 다들 왜 이렇게 뭐 공짜로 옷을 주시냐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외대 EMBA가 참 좋은 일을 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서 저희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이 회장은 대부분의 원우들이 타민족을 통해 비즈니스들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한인사회도 받은 것을 돌려주기 위한 취지로 계속해서 나눔을 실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
저희 한인들이 이 뉴욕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또 사업체에서 수익을 창출해서 지금까지 사회에 공헌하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모자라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우리 그 G-CEO, EMBA 하시는 분들은 나름 그래도 성공하신 분들이고 또 그런 분들이 사회에 환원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
함께하며 나누는 총원우회를 슬로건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원우회를 표방하는 원우회는 지난 5월 어머니날부터 시작해 매달 첫 월요일에 아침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